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1절로 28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로 28절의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으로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설교문 2페이지를 보세요. 그 그림이 맞추는 사람에게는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뭐 하는 그림입니까? 무슨 그림이라고 했어?
선악과를 따먹는 그림입니다.
맞아요. 선악과를 따먹는 거예요. 지금 하와가 선악과를 따죠. 그 위에 뱀 있죠. 뱀이 그림이 약한데 뱀이 선악과 따주잖아요. 아담에게 뱀을 줘요. 자, 그림을 여기 성경을 이거 다 읽지 않고 넘어갔어요. 한 장 넘겨보세요. 4페이지 그림은 뭐예요? 네? 4페이지 그림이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예요. 그렇죠? 이 두 개를 연결해 볼게요. 날 보십시오. 영상실에서는 고린도서 15장 22절, 고린도서 15장 40, 46절을 보여주세요. 자, 저 읽어봅시다. 자, 크게 읽어봅시다. 아담 시작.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됐어요. 자, 아니 이제 됐어요? 예, 예. 자, 이 페이지는 아담의 모습이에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뭐 한 것 같이?
죽은 것 같이.
그러면 3페이지 보세요. 누구 이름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삶을 얻으리라.
그럼 또 잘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15장 이제 45, 46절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읽어보십시오. 크게 시작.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시작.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아멘. 아담은 불순종했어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자의식, 욕심을 내세웠어요. 인간의 죽음이요. 자, 그 다음에 3페이지 보면 예수님은 한번 따라서 봅시다. 순종하고, 다시 순종하고, 아멘했다.
순종하고, 순종하고, 아멘했다.
십자가를 졌다는 것은 자아를 버렸다. 어려운 말 할 거 없어요. 욕심과 교만을 버렸다. 자존심을 버렸다는 거예요. 이마에는 가시관, 생각을 포기하고. 어려워요. 그래도 우리의 방향이에요. 양손에 자의 자행하는 행동 방식을 처단하고, 양발에 내 맘대로 돌아다니는 의지적, 자기 의지, 욕심입니다. 자존심대로 돌아다니는 발의 못을 받고, 옆구리에 창이 찔려 내 속에 있는 정욕과 핵심은 욕심입니다. 욕심, 고집, 자존심입니다. 자존심을 뽑아버리고 한번 합시다. 주여.
주여.
아담은 반대요. 자기 의지로 욕심을 내세우고 교만을 내세우고 자존심을 내세워서 하나님 음성보다도 자기 지식에 앞장서요. 성령보다 앞장서지 말자, 하나님 말씀보다 앞장서지 말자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 엄청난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한번 합시다. 자아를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하자.
자아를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하자.
그럼 기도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한 장 넘겨보세요. 또 그림 있어요. 부활의 주님입니다.
자, 6페이지. 여러분 나중에 읽어보세요. 성경 이 모든 걸 설명할 수 있는데 한번 해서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제일 표지에 1페이지에 오늘 설교 제목이 예수님의 뭡니까?
죽음과 부활.
네, 대답 크게 보세요. 뒤에 앉으신 분도 이제 거의 얼른 끝나니까 예수님의 뭐요?
죽음과 부활.
잘 보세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죽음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고통은, 그리스도 안에서 견딜 수 없는 아픔이, 견딜 수 없는 아픔이 있으면 세상 사람은 죽거나 스스로 행패를 부리거나 마약을 먹어요. 술을 먹고요. 되풀이를 해요. 주먹질을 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안에 사면 주여, 다시 다 주여.
주여, 주여.
그건 어떤 면에서 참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그러나 주의 이름을 꼭 붙잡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곧 부활로, 승리로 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잘 들으세요.
아멘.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있어요. 이제 내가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요. 산모들이 결혼해서 아기를 이렇게 갖게 되면 희망이 넘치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제 배가 불러지고 아기의 활동이 되고 어렵다고 그래요. 그래도 아기가 두 가지. 몸이 부담스럽지만 마음속에서, 몸은 부담스럽지만 고통이 오지만 마음속에서 자식이 나온다고 하는, 자식이 있다고 하는 희망 두 가지. 그 중에서 산모는 아기에 대한 애정과 사랑과 소망을 더 앞장세웁니다. 나중에 해산할 때 굉장히 고통이스럽다 그래요. 산부인과에 가서 이제 해산을 할 때도 그 직전에는 고통을 견딜 수가 없다고 그래요. 그 애기 낳아봤느냐고 하잖아요. 그렇게 고통스러운데 산모들의 그 의견을 쓴 것을 보면 그렇게 고통스럽고 의사 선생님이 옆에서 돕고 하는데 그렇게 고통 속에서 죽을 것 같은데도, 몸은 죽을 것 같은데 그 속에서 한 가지 줄 아기가 태어난다 하는 그거는 놓치지 않는데요. 잠시 후에 아기가 태어난다. 그리고 잠시 후에 이 고통은 끝날 것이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질병이 있습니까? 인간적인 또는 경제적인 아픔이 있습니까? 한번 봅시다. 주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꼭 붙잡고 고통의 과정을 고통에 휩싸이지 말고 승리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아멘.
그게 말씀, 기도, 찬양, 예배라고요.
우리가 고통 속에 떠밀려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목사님들 교회 짓는다, 뭐 땅을 산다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불어주신 거예요. 성도님들이나 장로님 잘 판단하셔야 돼요. 목사님이 과분한 일, 말도 안 되는 일을 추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 목사를 떠밀려서 저분이 지금 움직이는 건가? 그럴 때는 우리 의견을 내려놓고 예, 반대는 하지 말아야 돼요. 협력이나 긍정적인 자세는 못 가질 수가 있어요. 의견이 틀리니까, 전문 지식이 다르니까. 그러나 반대해서 싸우지 말고 뒤로 물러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가만히 보는 게 나아요. 뜻이 일치되면 협조하고, 억지로 떠밀려서 하나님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선교사가 그래요. 선교사가. 우리 엊그제 간증했습니다만 노중기 장로님은 참 그 부활절날, 이 고난절 지나서 저쪽 여기 이사 오기 전 교회 부활절날, 하여튼 28일 날 저녁에 그 얘기 해보라 할게요. 진짜 20, 30년 전인데 그 하늘에서 불이. 어쨌든 의사 선생님은 과학자입니다. 이론이 맞거나 다른 게 안 맞으면 수긍하기 어려워요. 설득하기 어렵잖아요. 자기가 변화가 돼야지 누가 강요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이 바꿔진 거예요. 아담 안에서 겉껍질 인생, 아담의 육신을 가지고 세상 삶을 지향하던 욕심과 자존심으로 살던 사람이 자존심을 포기하고 더 큰 하나님의 신앙이 자기를 지배하니까 영적 사람이 되는 거예요. 금방 아주 하늘을 포동포동 후룰후룰 날르는 그런 영적 사람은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신이 온 거예요. 태어난 곳은 한국이지만 자기가 무덤은 중국에 싹했다. 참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참 신비한 거예요. 그로부터 그분이 당한 고통은 상상할 수 없어요. 교회 안에서 내가 그 얘기 잘하는데, 야, 한 두석 달 동안 아버지가 경찰청 출신이에요. 예배 드려서 집사요. 수원에서. 딱 예배 드려. 예배 딱 끝나면 이렇게 큰 교회가 아니었으니까 그 집행이 큰 거. 자식을 두드려 패는 거예요. 순천향병원 한 부의 과장이라고요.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북에서 내려온 사람들이거든요. 그래놓고 이제 그 싸움이 끝나면 아들은 가만히 있어요. 교인들 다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막 20대, 30대 때리는 게 아니라 한 3, 4대, 5대 정도 때려요. 확, 확. 우리가 못 말려요. 우리는 그걸 별들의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말릴 일이 아니에요. 자기들의 차원 높은 어떤 이론이 있으니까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나한테 와요. 내가 50, 50 됐을 때요. 다 와서 아버지가 하는 말이, 목사님, 집사니까 내 아들을 원위치 시켜놓으시오. 의사로 다시 돌아. 선교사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조직을 통해서 비자 안 나게, 못 나게 한다는 거예요. 나더러 다짐을 묻어요. 그럼 내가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 알겠습니다가 이북에서 온 사람들은 당신의 뜻을 따르겠다는 줄 알지만 충청도 말은 당신의 얘기를 이해한다는 얘기예요. 크게 세 번 방에서 한 두 달 간격에 한 주 걸러서 두드려 패고. 근데 야, 그런 일이 있으면 얼마나 우여곡절이 많겠어요. 중국에 가서는 얼마나 어렵겠어요. 지금 그분은 이번에 들어오지만 북한 사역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보낸 헌금 중에 여러 번 그분 차를 사드렸어요. 연길에서 도문을 지나 무산, 북한을 들어가는데 포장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차도 굉장히 바퀴가 단단한 차를 사드려야 돼요. 그러나 그분의 지금 위치는 뭐 다른 얘기할 거 없어요. 뭐 얼마나 그런 세계에서 존경을 받겠어요. 자, 고통이 있을 때 고통보다 더 큰 것, 시련, 고난, 가장 극치는 죽음이요. 한번 합시다. 주여.
주여.
예수 이름을 붙잡으면 예수 안에서는 성경 들고 말씀기도 찬양 예배를 하는 크리스찬들에게서의 고통은, 극단적인 고통은 죽음이에요. 못 견딜 것 같죠? 부활의 아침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상상해 보세요. 이 영상을 봤습니다. 난 이거보다 더 마음이 아픈 건 마가복음 9장에 있는 대로 오늘 여기도 비슷한 구절이요. 마태복음 16장은 첫 번째 수난이고 세 번째 수난요고는 뒤에 나와요. 지난 새벽에 했어요. 예수님 얼굴에 침을 뱉는다. 나는 이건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채찍으로 치고 예수님은 막대기로 쳐가지고 해결될 뿐이 아니에요. 그리고 채찍으로 쳐서 사상과 믿음과 성령의 사람에게 막대기로 쳐서 그분을 굴복시킨다는 건 절대로 난센스예요. 대화로 해야 돼요.
설득을 해야 돼요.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에 설득을 당해서 내가 그의 제자가 돼야 돼요. 때리는 것은 자기 능력이 없고 부족하기 때문에 폭력으로 행하는 거예요. 폭력은 너무 바보 같은 짓이에요. 뭐 이제 서로 친구끼리 의견이 다퉈서 한 번 때렸을 때 그건 할 수, 옷을 찢었다, 그건 될 수 있지만 저렇게 때리는 거는, 예수님을 저렇게 때리는 건 저거는 짐승도 아닙니다. 근데 그보다 더 악독하다는 표현보다는 너무 무식한 건 침을 뱉는 거예요. 침을. 예수님에게 침을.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도 침을 받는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침을 뱉는다는 건. 근데 그 과정, 고통의 그냥 하나님입니다. 겉으로는 침, 무시, 모욕, 수치. 근데 중요한 건 속에 상처를 안 받아. 속에 상처를 안 받아야 돼. 겉으로는 상처가 찢어지고 찢기고 옆구리 창이 들어오지만 마음속에서는 평강이 충만한 거예요. 이 비밀이요. 하나님의 신이 임재하신 거예요. 십자가 달려놓고 벌거벗겨놓고 창을 찌르고 침 뱉고 신포도주를 메고, 전능자이 아닌 우리 같은 사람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이를 가라. 속에 상처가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의 갈등, 경제적인 억압, 얼마나 갈등. 예수님 십자가에 이제 새벽마다 목사님들을 통해서 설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을 체험할 텐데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고통의 극치, 죽음 앞에 선 하나님 창조주, 죽음 앞에 선 전능자, 죽음 앞에 선 구원자. 한번 보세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 과정에 우리에게 보여주는 내용이 있어요. 한번 봅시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은 부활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은 부활이다.
고통은 축복의 현관이다. 이 말을 말로 이어가는 저도 참 어려운 얘기죠. 내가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도 나는 심장이 병이 있어요. 그러나 일반적인 생활하는데 전혀 영향이 없어요. 지금도 가끔 그렇죠. 그럼 딱 일단 나는 그래요. 다리를 딱 멈추고 모든 일정을 그만두고 금요일날 주보 설교가 나와도 이제 이동선 목사님이나 사모 연락을 해서 나 설교 못한다. 저분들은 알아들어요. 아, 이상이 있구나. 주보를 바꾸고 설교를 못해요. 그리고 나를 살피는 거예요. 전혀 나를 살피는 거예요. 전혀. 그것이 회개가 되는 거예요. 핵심은 자존심을 내려놓는 거예요. 내가 걸어가던 걸음 속에 있었던 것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다 내려놓는 거예요.
극단적인 고통, 돈, 인간관계 견딜 수가 없어요. 성경에서 순교는 뭐예요? 그 죽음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한번 봅시다. 죽음, 고통이다. 아멘. 고통이다.
아멘.
죽음이다.
아멘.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얘기해야 돼요. 세상의 고통은 저주예요. 불행이에요. 예수 안에서의 고통은 축복의 입구예요. 여기 요새 우리 교회 새로운 목사님들이 여러분이 요새 오셨어요. 사모님들도 아주 이제 젊은 사모들일 텐데 이 큰 어떤 이제 어떤 그들이 일하던 조그만 교회보다는 큰 규모에서 무엇을 배워야 될까? 예배 내용일까? 또는 전도하는 모습일까? 주일할 경우 등등 다 아시겠지만 내면이 주님하고 가까워지길 손에 속이 내려놓는 거예요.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됐어요. 한 번만 하고 우리가 연극이 있어요. 하겠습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우리 오른손 들고 합시다. 십자가 오른손 들고 확실히 들고 확실히 들어. 어깨 위로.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무한 영광일세.
이왕이면 두 손 들고.